안녕하세요. 선물 같은 오늘을 만나는 곳 더 프레젠트 마음연구소 임상심리사 조은희입니다. 네, 제가 저쪽 바다에 앉아서 유튜브를 이십 분 동안 찍었는데 동영상을 틀어봤더니 이십 분 동안 하나도 녹음이 돼 있지 않더라고요. 마이크가 이렇게 버튼이 있었네요. 저 여태 몰랐네요. 일 년 동안 버튼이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서 오프 상태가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십 분 동안 했던 얘기에 더 이상 미련을 갖지 않고 <laughs> 네, 아까 했던 얘기가 이제 좀 더 정리돼서 십 분 만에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네, 저는 지금 울진에 일 박 이 일 출장을 와 있어요. 제가 역마살이 있대요, 사주에. 그래서 엄청 여행 다니는 걸 좋아하잖아요. 근데 일적으로도 출장을 정말 많이 다녔거든요. 결혼 전에는, 그러니까 처음 제가 두 번째 직장 들어갔을 때는 일, 한 달이 사 주면 삼 주는 일을 하고 일주일은 출장을 다니고 이래서 정말 행복했던 <laughs> 시절이 있었어요. 젊은 시절. 맨날 이제 일하고 저녁에 술 먹고 놀고 바다에 누워있고 <laughs> 막 이런 날들을 보내다가 결혼 후에는 둘째 십 개월 때 그 크루즈를 타고 가는 힐링 캠프, 거기에 이제 어떻게 조인을 하게 돼가지고 그때 정말 행복했고, 지금 애들 크고 나서는 출장을 처음 왔나 봐요. 어젯밤에 저희 첫째가 왜 출장을 가야 되냐고, 그래서 하룻밤만 자면 오잖아 했더니 하루는 이십사 시간인데 막 이러면서 엄청 삼십 분 넘게 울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무거운 마음으로 이제 왔는데 어쨌든 하루가 다 저물고 있고 하루를 잘 보냈습니다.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는 제가 지난 목금 토일 사 일 동안 심리치료 워크샵을 들었어요. 게슈탈트 치료와 영성치료라는 제목으로 워크샵을 들었는데 저 예전 지도 교수님이 진행하시는 워크샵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저희 교수님을 정말 좋아하고 존경하고 너무 좋아해요. 팬이라고 자처하고 싶을 정도의 분을 교수님으로 모셨다는 게 되게 지금도 저의 행운이고 행복한데, 하여튼 그분이 칠십이 세가 되셨대요. 네. 칠십이 세가 되셨는데 제가 둘째를 임신하고 교수님 정년퇴임 그 행사에서 축하 연주를 했던 <laughs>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어느새 칠십이 세가 되셨는데 이번 워크샵을 준비하시느라고 오, 육 개월 동안 거의 욕창이 생길 정도로 공부를 하셨대요. 너무 대단하시죠. 네. 그래서 그런 지식을 이제 나누어 주셨는데, 영성치료라고 해서 뭐 이렇게 이상한 건 아니고 서양 철학, 선불교, 노자, 하이데거 <laughs> 이런 이야기였어요. 그래서 사실 너무 어려웠어요. 어렵고 제가 그 배운 지식을 여기서 전달할 수는 절대 없을 것 같아요. 너무 어려웠어요. 필기를 막 열심히 하면서 들었지만 좀 어려웠는데 제가 마지막 사 일차에 이렇게 얻은 통찰이 있어서 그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 켰습니다. 독서 모임에서 저희가 같이 철학책을 읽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런 워크샵이 있더라라고 알려드렸는데 한 분이 이제 같이 들어주셨어요. 명상에 관심 있는 분이 같이 들어주셨는데 같이 들어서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어, 서로 느낀 거 얘기하기도 하고 중간에 이렇게 대화도 나누고 참 좋았는데 그분도 무언가 이렇게 깨달음이 있고 뭔가 이렇게 딱 좋았던 지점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뭔지 궁금하다고 그랬더니 아, 말 입 밖으로 꺼내면 날아가 버릴까 봐 한동안은 좀 마음에 혼자 담아두고 싶은 그런 느낌 아실까요? 이렇게 <laughs> 답장이 왔는데 아, 정말 제가 하고 싶은 거거든요. <laughs> 제가 절대 못하는 거, 어려운 거. 네, 마음속에 혼자 담아두는 거. <laughs> 그래서 저도 그 신비주의 너무 하고 싶은데 저는 못하는 걸 이제 그분의 하는 걸 응원드리며 저는 못하니까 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그 교수님 워크샵의 특징은 심리 상담 시연을 하세요, 실제로. 근데 이제 학기 중에도 공부 모임이라고 매주 여시는 게 있는데 거기서는 미리 예, 내담자를 신청을 받아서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그 즉석에서 줌으로 이제 백이십 명 정도 참석을 했는데 줌으로 어, 이번에 상담 받아보실 분 하면 이제 먼저 저요 하는 사람이 교수님한테 이제 상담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도 엄청 이제 손이 들고 싶었지만 손을 못 들었죠. 내 고민은 별게 아닐 것 같아서 <laughs> 손을 못 들었는데 어, 내가 만약 한다면 난 무슨 얘기를 할까? 뭐 이런 생각을 하다가 네, 딱 깨달음이 온 게 있었어요. 이 이제 여러 가지 철학 사상에 근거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신 내용이 우리가 생각에 붙들려 있으면 안 된다. 어, 있는 그대로를 경험해야 된다. 결국은 그런 얘기였거든요. 근데 그 게슈탈트 치료에서 나온 얘기라서 제가 유튜브에서도 여러 번 말한 지금 여기에서 알아차림을 하는 거. 결국은 이제 그 얘기였어요. 그게 중요하다는 얘기고, 저도 그거를 늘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꽤 지금 여기를 알아차리고 생각에 빠지지 않고 저의 삶을 잘 살고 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좋아하는 문장 중에 게슈탈트 창시자라고 할 수 있는 프리츠 펄스라는 분이 관념에서 벗어나서 감각으로 돌아오라 이런 문장을 말씀하셨는데, 제가 저 스스로도 그 문장을 많이 생각하고 상담을 하면서도 그 문장이 필요하신 분들이 참 많거든요. 우리가 우리를 오도 가도 못하게 하는 생각들. 그래서 아무튼 저는 그런 걸 되게 잘 관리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마지막 날에 깨달음을 얻은 건 제가 저를 설명하는 문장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어떤 상황에 대해서 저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되면, 아, 저는 남편이 매일 자정에 퇴근하는 직업을 가지고, 아우, 겁도 없이 연년생이 뭔지 모르고 십구 개월 차이로 아이를 둘을 낳아서 도움 받을 곳 없이 혼자 매일 밤 애를 먹이고 씻기고 입히고 혼자 다 하고 있다. 그리고 남편은 주 육 일을 근무해서 매일매일 이제 혼자 힘들게 <laughs> 산다. 이런 얘기를 어떤 상황이 되면 제가 이렇게 딱 하는 단골 멘트거든요. 어, 그래서 사실은 그런 저의 상황을 말하고 그냥 힘들다고 약간 투정 부리고 싶은 마음이 이제 늘 있었어요. 또 하나의 문장은 제가 요즘 저의 화두라고 생각했던 게 있어요. 나는 왜 좀 더 용기를 내지 않지? 나는 왜 좀 더 크고 높은 걸 도전하지 않지? 나는 왜 그럴까? 이것에 대해서 고민해 봐야 된다고 한동안 육 개월 거의 일 년 가까이 그거, 그 문장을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 제가 더 깊이 있게 고민을 하진 못했었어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앞에 말한 거는 저를 설명할 때 자주 하-, 말하는 문장이고, 뒤에 말한 거는 저의 화두라고 생각한 그런 거였는데, 어, 갑자기 그 두 가지 문장이 나를 딱 붙들고 있는 바로 그 생각이었구나 하는 생각이 그 워크숍 마지막 날에서야 갑자기 팍 하면서 뭔가 이렇게 깨달음이 오더라고요. 근데 이렇게만 말하면 여러분 와닿으실까요? 네. <laughs> 여러분, 제가 좀 더 풀어서 얘기해 볼 테니까 여러분도 이런 상황이 좀 있는지 한번 떠올려 보세요, 같이. 그러니까 저는 누가 뭐 어때? 뭐 애들은 어때? 남편은 어때? 애 낳고 키우는 거 어때? 라는 말을 누군가 주고받게 되면 저는 물론 저 얼마나 좋은 게 많아요. 제가 여러분도 알다시피 어, 애들이랑 여행도 자주 다니고 아이들도 너무 착하고 고마운 게 되게 많은데도 뭔가 제가 힘들다고 말하고 싶은 상황이면 항상 뭐 자정에 퇴근, 십구 개월 차이, 혼자 키우고 막 이 얘기를 <laughs> 혼자 먹이고 씻기고 입히고 이 문장, 이 단어들을 다 그 단골로 사용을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저를 설명함으로 인해서 어, 그냥 평범한 저의 하루도 굉장히 힘들게, 내가 힘들게 살고 있다는 걸로 딱 규정이 되는, 그리고 저 스스로도 어, 그 생각을 할 때 내가 더 힘들었구나 이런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다른 게 아니라 그 생각에 굉장히 붙들려 있었구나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근데 그런 알아차림이 이제 들고 나서 그 워크샵이 끝나고 남편이 그날 일요일이어서 아이들 아침부터 그 온종일 무제한 키즈 카페가 있대요. 그래서 거기를 데려갔다 왔거든요, 아이들을.
그래서 사실 평소 같으면 아, 그거 하루 나갔다 온 게 뭐, 나는 매일 내가 다 하는데 거기 갔다 왔어도 남편이 아이들을 씻기고 이렇게 먹이는 것까지 다 알아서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그런 비슷한 상황에서도 저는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 생각을 딱, 아, 이 생각이 나를 더 힘들게 했구나, 이런 걸 알아차렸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 상황 있는 그대로를 봤더니 어, 그래도 저 혼자 편안하게 수업 들을 수 있게 아이들을 하루 동안 책임져준 남편이 너무 고마운 거예요. 그래서 고맙다고 하고 제가 아이들 씻기고 밥도 차려주고 아이들이랑도 더 이렇게 그 딱 그 하여튼 그 생각을 벗어던지고 난 후에 아이들이 더 사랑스럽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도 막 껴안고 그리고 이제 자러 갔는데 그렇게 하루 종일 놀았으면은 피곤해서 쓰러져 잘 법도 하잖아요. <laughs> 근데 애들이 잘 안 자더라고요. 근데 그, 아, 이렇게 하루 종일 놀았으면은 얼른 쓰러져 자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생각이 우리를 힘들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도 힘든데 그 생각 때문에 우리가 그 애들이 잠을 자지 않는 상황이 더 힘들 수도 있는 거예요. 저도 늘 그래왔고. 그래서 아, 이 생각에서도 좀 벗어난 보자 하고 이제 아이들을 어, 아이들 이렇게 얼굴도 쳐다보고 쓰다듬기도 하고 그렇게 하다가 하여튼 재웠어요. 그래서 그 어느 날보다 좀 평화로웠던 저녁 시간을 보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저의 화두라고 생각했던 그 문장에 대해서는 저는 제가 늘 말하는 것처럼 알아차림도 열심히 하고 제가 원하는 게 뭔지도 비교적 잘 알고 있고, 그리고 그러니까 제가 인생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내가 뭘 원하는지를 알고 그걸 해낼 수 있는 능력이 있고 그걸 성취했을 때 기뻐하고 이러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인가부터 나는 근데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바란 거 아닐까? 뭔가 조금 더 어려운 거? 조금 더 뭔가 더 할 수 있을 듯 없을 듯한 <laughs> 그런 도전은 왜 하지 않지? 그런 이제 현타 같은 게 딱 온 거예요. 그래서 나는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이거에 대해서 이제 종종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리고 이제 사람마다 화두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요즘에 나의 화두구나 이렇게 <laughs> 생각을 했던 거야. 그런데 아, 이게 나를 붙들고 있는 생각이구나 하는 알아차림이 문득 든 거죠. 그러니까 어, 저에게 중요한 건 내가 왜 더 도전을 안 하지? 왜 더 용기를 안 내지? 이게 아니라 그냥 제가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사는지가 더 중요했던 거예요. 물론 이제 장기적인 계획이 있고 플랜이 있으면 좋겠지만 나는 왜 이러고 있지? 왜 그렇지? 라는 질문과 생각은 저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다는 걸 제가 이제서야 안 거죠. 이거 왜에 대해서 빨리 생각해야 돼. 고민해서 답을 찾아야 돼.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생각이 오히려 저를 어, 뭔가 나는 도전하지 않는 사람이구나 라는 거를 은연중에 저 자신에게 그 얘기를 하고 있었다는 생각이 이제 나중에 구체적으로 점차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결심을 한 거는 이제 저는 그거에 대한 생각을 그러니까 내려놔야겠다 이게 아니라 그냥 그걸 딱 알아차린 순간 내려놔졌어요. 음. 물론 문득문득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게 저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생각이라는 것이 확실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살던 것처럼 살 거예요. 제가 뭐 갑자기 더 열심히 살거나 막 더 게으르게 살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어, 제가 그냥 저는 지금까지도 저에게 들어오는 일을 반갑게 감사하게 일을 받았고 제가 맡은 일에 대해서는 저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모두 만족하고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생각하는 시간만큼 준비를 하고 그 시간을 굉장히 열정과 제 마음을 다 쏟아서 그 시간을 보내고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일이 들어오면 또 준비하고 그리고 제 아이들도 제가 할 수 있는 한 직접 돌보고 그렇게 지낸 것처럼 지금도 일단은 그렇게 살 거예요. 이런 제가 어느 날 하고 싶어지는 게 생기면 하고 해야 되는 일이 생기면 또 하고 네, 그렇게 일단은 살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니까 저의, 제가 하루를 보내는 방식이나 내용이 바뀌진 않았지만 요 며칠 제가 굉장히 가벼운 기분이 들고 진짜 그 생각이라는 게 무게도 없고 보이지도 않는 건데 가볍다는 느낌이 든다는 거를 음, 경험해 보신 분이 있으실지 모르겠어요. 이거를 지금 끝까지 들어주신 분이 계시다면 어, 나를 붙들고 있는 생각이라는 게 있나? 내가 요즘에 화두라고 생각했던 게 나에게 도움이 되는 생각들이었나? 이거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아, 내려놓고 싶다 하는 마음이 들면 그 생각을 내려놓고 그냥 지금 내 눈앞에 있는 거? 제 눈앞에는 이렇게 너무 예쁜 바다가 있네요. 정말. <laughs> 너무 예쁘네요. 지금 문득 네, 제가 이제 이야기에 열중하다가 <laughs> 이제 해가 거의 다 졌는데 문득 너무 예쁘고 집에 있어도 아이들의 눈동자가 이렇게 생기고 아이가 티비를 볼 때 입모양이 이렇게 움직이고 지금 내 눈앞에 놓인 거, 그리고 내가 뭐 향이 좋은 커피를 한잔 하고 싶다면 커피 향을 맡고 풍경이 좋은 카페에 가서 있고 싶다면 가서 풍경을 즐기고 내가 읽고 싶은 책이 있으면 읽고 그렇게 생각에서 벗어나서 생각을 놓고 지금 내 눈앞에 펼쳐진 것을 누리는 거. 저도 제가 계속 앞에부터 반복적으로 <laughs> 말하고 있는 것 같지만 저는 그게 되게 잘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었는데 두 가지.
내가 나를 설명하는 문장, 그리고 내가 화두라고 생각했던 문장, 그거 자체가 저를 종종 붙들어 놓는, 뭔가 이렇게 주저앉히는 생각이었다는 걸 알아차리고 놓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여러분도 저 얘기를 들으면서 아, 이 생각이 나를 붙들고 있었구나. 이 생각을 놓고 지금 여기에 펼쳐지는 것들을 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시는 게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참 반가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알아차리면서 누리면서 사는 건 정말 생각보다도 더 한순간에 잘 될 수도 있고 늘 잘 되는 것 같지만 잘 안 되고 있었을 수도 있고 참 복잡 오묘한 세계인 것 같아요. 제가 쉽지 않은 거였어요, 어려운 거였어요 이렇게 말하고 싶진 않거든요. 왜냐면 누구라도 어느 한순간 그냥 그렇게 될 수 있는 거라서. 그래서 오늘 또 저의 영상을 봐주신 분 중에 단 한 명이라도 어, 어, 뭔가 저와 같은 마음이 들어서 어, 어떤 생각을 내려놓게 되고 좀 더 가볍게 이렇게 주변을 둘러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울진의 밤을 제가 작성해야 될 서류가 있어서 <laughs> 그것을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